네, ICT 표준화 전략 어, 이천이십사 년 클라우드 컴퓨팅 분과 발표를 맡은 호남대학교 오명훈 교수입니다. 목차인데요. 어, 처음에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개요하고 어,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된 표준화 추진 체계 그리고 관련된 국제 표준화 기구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이제 전략맵 저희 분과에서 만들어낸 어, 버전별로 어, 중점 표준화 항목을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생태계하고 그다음에 특히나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내에서 유사 개념 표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표준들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칠 번에서 어, 중점 표준화 항목 설명을 상세하게 예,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관련돼서 항목별로 어, 추진 전략을 설명을 드리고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개요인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인터넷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IT 자원을 서비스로 제공하는 컴퓨팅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IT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소프트웨어라든지 스토리지라든지 서버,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자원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필요한 만큼 빌려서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서비스 부하에 따라서 어, 다시 말해서 더 많이 쓰면은 더 많이, 덜 쓰면은 어, 덜 지원하는 이런 확장성을 지원을 받습니다. 원하는 품질의 서비스를 사용한 만큼 어, 비용을 지불하는 컴퓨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 클라우드는 음, 세 개 정도로 서비스를 나눕니다. 첫 번째는 아이아스라고 그래서 Infrastructure as a Service라고 그래서 컴퓨터 자원을 서비스화하는 것을 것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 Platform as a Service라고 그래서 개발 환경을 서비스로 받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자체를 서비스로 받는 Software as a Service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요. 어, 저희 분과에서는 클라우드 컴퓨팅 표준 관련돼서 어, 마찬가지로 관련된 기술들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기반 기술, 네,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의 전반적인 어떤 기반이 되는 기술들하고요. 그다음에 연동하는 기술은 어, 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공자가 여러 개가 있는 상황에서의 연동하는 기술이 있 습니다. 그리고 어, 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가 다른 기술의 에, 기반으로 사용되는 예, 융합 서비스 기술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네, 클라우드 컴퓨팅 표준화 추진 체계입니다. 어, 국내 표준화 활동을 잠깐 살펴보시면은 대표적인 피지가 클라우드 컴퓨팅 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 천삼이 존재하고요. 그다음에 어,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돼서 본질적인 피지는 아니지만 어, 피지 이이일, 그다음에 피지 사이삼, 피지 육공구에서 클라우드 관련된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표준대응위원회를 잠깐 보시면은 ITUT 에스지 십삼하고 그다음에 제이티씨 원의 에스씨 삼십팔, 예, 전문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포럼으로는 올해 클라우드 포럼하고 지능형 컴퓨팅 기술 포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떤 국내 표준화 활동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국제 표준화 활동 기구를 보시면은 음, ITUT 어, 스터디 그룹 십삼 이 대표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제이티씨 원의 어, 에스씨 삼십팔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엣지 같은 데서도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돼서 어, 현재 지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쓰리지피피라든지 아이알티에프라든지 그다음에 오픈 컴퓨터 그룹 같은 데서도 현재 클라우드 어, 컴퓨팅 관련된 에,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우리 표준화 전략 맵은 어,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의 국내외 표준화 전략 방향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수의 지금 국제 에, 표준 전문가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에서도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어, 이런 식으로 전략 방향을 제시를 해주면 이게 지금 피지 같은 데서 활동을 하시다가 여기서 이제 기반이 돼서 국제 표준으로 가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돼서 국제 표준화 기구 현황입니다. 앞에서 대표적으로 제이티씨 원하고 아이티유티를 설명을 드렸고, 제이티씨 원은 에스씨 삼십팔이 대표적인 것이 있다. 그 다음에 아이티유티는 스터디 그룹 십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티씨 원 쪽을 보시게 되면은 어, 에스씨 삼십팔 밑에 보면은 working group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 지금 working group으로 활동하고 있는 그룹이 working group 쓰리하고 working group 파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working group 쓰리에서는 음, 클라우드 컴퓨팅의 가장 기본적인 어, fundamental에 관련된 음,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어, working group 파이브에서는 데이터 flow에 관련된 예, 그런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이티유티 쪽으로 오시면은 study group 십삼이 있는데요. Question 십칠, 십팔, 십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십칠에서는 requirement라는 ecosystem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팔에서는 아키텍처, 십구에서는 어, end-to-end cloud computing management 관련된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어, 이쪽 지금 아이티유티 쪽에서는 어, study group 십삼에서는 빅데이터도 함께 에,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 이 study group 에, study group 십삼하고 삼십팔하고 서로 이제 liaison으로 어, 음, 서로 이제 여- 여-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 이제 그 사실화 표준화 기구인데요. 어, 서로 간에 또 liaison으로 어, 음, 소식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쪽 클라우드 쪽에서는 예전에 에스씨 삼십팔하고 study group 십삼하고 같이 모여서 어, 같이 표준을 만들어냈던 적이 있습니다. 씨티라고 해서 Collaborative Team이라고 해서 CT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양대 기구가 같이 어, 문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문서 두 개를 만들었죠. Vocabulary 문서하고 아, reference architecture 문서를 같이 만들었습니다. 제이티씨 원 쪽에서의 클라우드 컴퓨팅 표준화 현황인데요. 보시면은 이쪽 가로축이 현재 지금 보시면은 그 표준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General Definition, 그 다음에 Requirement, Use Case, Architecture, 에이피아이, Format Schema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이쪽 세로축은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를 좀 음, 분야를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 그 다음에 서비스, 보안, 관리, 그다음에 multi cloud 쪽, 에스엘에이 metering, 데이터 이렇게 좀 나눠봤는데요. 이쪽 제이티씨 원 쪽은 현재 general 혹은 definition 쪽으로 많이 좀 모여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fundamental 쪽이라든지 에스엘에이 metering이라든지 데이터 쪽에 해당되는 표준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그다음에 manage, management 쪽은 어, 음, 많이 좀 비어 있죠. 이쪽으로는 지금 현재 제이티씨 원 쪽에서는 어, 표준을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아이티유티 쪽은 음, 스텝이 한 스텝 더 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requirement, use case 파트 쪽에 표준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어, 에스엘에이 metering을 제외한 모든 전 분야에 해당되는 표준들이 모두 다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상대적으로 제이티씨 원보다는 아이티유티 쪽이 조금 더 양도 조금 많고 어, 스텝도 한 스텝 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작년 기준이죠. 버전 이천이십삼 년도 중점 표준 항목하고 올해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중점 표준 항목 간의 비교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반 기술 내에 있는 이- 클라우드 서, 클라우드 인프라 서버 표준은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 클라우드 컴퓨팅 신뢰성 표준은 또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아, PaaS 기능 요구사항 표준하고 어, 아키텍처 표준은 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분산 클라우드 구조 표준도 그렇게 어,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 그리고 cloud native PaaS 관리 프레임워크, 컨테이너, 가상 머신, 그리고 어, 고객 비즈니스 연속성과 탄력성 표준, 그리고 어, 클라우드 서비스 품질 측정 표준은 새로 이 기반 기술에 저희가 어, 추가를 시켰습니다. 어, 연동 기술 파트 쪽도 거의 그대로 유지를 했었고요. 어, 멀티 클라우드 어, 관리 개요 및 use case 표준은 기존에 있던 어, 중점 항목을 어, 이름을 좀 저희가 바꿔서 다시 어, 유지를 시켰고요. 멀티 클라우드, 그다음에 엣지 컴퓨팅, 기능 요구사항, 기능 구조, 표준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엣지 클라우드 개념 및 기능 요구사항 표준도 그대로 유지를 시켰고요. 클라우드 엣지 네트워크 표준도 저희가 이름을 바꾸어서 어, 유지를 했습니다. 엣지 컴퓨팅 개념 및 프레임워크 표준은 어, 표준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융합기술적 파트는 굉장히 많은 그 사례들이 있는데요. 아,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어, 국내 어, 표준 전문가들이 활동하고 있는 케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몇 개 selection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마트 공장을 위한 on-site edge 서비스 요구사항 표준이라든지 클라우드 기반의 글로벌 양방향 동영상 서비스 표준을 저희가 selection을 해서 여기에 넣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생태계인데요. 어, 저희는 크게 세 가지의 role이 있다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서비스를 소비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customer 씨에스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 중개 역할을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파트너 씨에스엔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피, 씨에스씨, 씨에스엔이 세 가지의 role이고요. 각각의 role에는 다양한 종류의 sub role들이 또 존재를 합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부터서는 앞에서 말한 씨에스피들이 여러 개 있는 상황에서 예, 서비스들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intercloud인데요.
Intercloud는 씨에스피들이 두 개 이상이 있는데 그들 사이에서 interworking하는 어, 서비스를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는 federation 있습니다. Intercloud federation. 여기서는 이 씨에스피들이 여러 개가 존재하는데 그들 사이에서 에이피아이를 서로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씨에스씨가 어떤 씨에스피에 접속을 하든 같은 서비스를 서비스 받을 수 있습니다. 어, intercloud intermediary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primary 씨에스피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씨에스피가 다른 씨에스피들하고의 서로 어, relation을 맺어서 어, 서로 간의 에이피아이나 어, 에이피아이들을 갖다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씨에스씨들은 이 씨에스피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다른 씨에스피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서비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보이겠죠. 첫 번째 primary, 어, primary 씨에스피가 존재하고 씨에스씨들은 여기에 접속을 했었을 때 보이는 이 서비스들이 어, 뒤에서 오는 것인지 아니면은 씨에스씨, 여기 씨에스피 자체가 제공하는 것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실제 씨에스피는 씨에스피, primary 씨에스피는 어, 뒤에서 어, secondary 씨에스피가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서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intercloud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brokerage입니다. Brokerage는 어, 마찬가지로 씨에스피들이 여러 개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 브로커라고 하는 씨에스엔에 해당되는 sub-role이 하나 있는데요. 이 브로커가 이 씨에스피들을 씨에스피하고 씨에스씨 사이에서 서로 중개를 해줍니다. 서비스들이 이런 게 있다라고 보여주고 어, 씨에스씨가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씨에스피하고의 계약을 서로 맺어주고 서비스를 잘 에, 받게 이렇게 도와주는 어, 이 브로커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모델이 한 세 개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aggregation입니다. 그래서 이 씨에스씨, 씨에스피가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그대로 그냥 보여줍니다. 씨에스씨들은 그걸 선택해서 계약을 맺고 어, 서비스를 이용하죠. Integration인데요. 이제 브로커가 어, 여러 개의 서비스들을 서로 엮어가지고 또 다른 서비스를 또 하나 만듭니다. 음, 이 서비스는 어, 기존의 씨에스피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아니겠죠. 그래서 이 브로커가 제공하는 씨에스, 어, 브로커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씨에스씨가 어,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aggressive한 케이스는 customization 모델인데요. 어, 이 브로커가 씨에스씨한테 주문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이러한 서비스를 주문을 받아서 서로 이 에, 기존의 씨에스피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이어가지, 어, 엮어가지고 새로운 종류의 customize 된 서비스를 어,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멀티 클라우드인데요. 멀티 클라우드도 마찬가지로 씨에스 어, N이 제공하는 어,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크게 씨에스엔이 존재를 하고요. 여기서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서, 클라우드 서비스 brokerage에서 aggregation 모델 말고 그 integration이라든지 그다음에 customization 모델을 조금 더 구체화한 그런 표준이 되겠습니다. 분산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제 분산 클라우드는 한 개의 클라우드 서비스 vendor가 어, 이 데이터, 쉽게 말하면 클라우드 서비스 데이터 센터를 갖다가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해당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크게 뒤쪽에 어, 코어 클라우드가 있고요. 이쪽 씨에스씨 쪽으로 가깝게 엣지 클라우드가 존재합니다. 그 사이 이제 regional cloud가 존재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어, 클라우드 서비스가 어, 코어 클라우드에서 바로 direct로 이렇게 서비스를 받던 형태에서 어, 엣지 클라우드가 존재해서 어, 코어 클라우드에서 엣지 클라우드로 서비스를 전송한 다음에 이 서비스들을 서비스를 전송하기보다는 제어한다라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그래서 제어를 해서 이쪽 그 씨에스씨들이 어, 이쪽 엣지 클라우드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가능하면은 사용자와 가깝게 에, 에, 있는 가깝게 위치한 어, 자원들을 쓸 수 있게 그렇게 제어를 하는 것이 분산 클라우드 개념이 되겠습니다. 예, 엣지 컴퓨팅은요, 음, 마찬가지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엣지 클라우드하고 유사하게 그 사용자와 가까운 infrastructure를 사용하는 것이 핵심 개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latency를 줄일 수가 있고 데이터 transmission 하는 횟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사용자와 가까운 그 resource를 쓰는데 이 엣지 컴퓨팅은 어, vendor가 서로 다름을 인정을 합니다. 앞에서는 엣지 클라우드는 vendor가 서로 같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아이티유티 쪽에서는 어, 엣지 컴퓨팅 서비스라는 것하고 엣지 컴퓨팅 애플리케이션을 정의를 해서요. 이런 것들을 사용자, 에, 사용자가 가까운 쪽에서 어, resource를 제공해서 어, 컴퓨팅을 한다. 이렇게 지금 정의를 하고 있고요. 제이티씨 원 쪽에서는 어, tier 개념을 써서 어, 이쪽 엣지 쪽에는 엣지 쪽에 존재하는 자원들은 IoT 게이트웨이라든지 control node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latency가 짧은 그런 서비스를 어, 지원해주는 이제 그런 인프라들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지금 엣지 쪽하고 그다음에 public 쪽하고 이쪽 서로 클라우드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쪽 클라우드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로 어, 엮어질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쪽 device tier에서는 센서라든지 액추에이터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서는 어, 저희가 저희 분과에서 정의한 중점 표준 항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반 기술에 해당되는 어, 항목이고요. 첫 번째는 클라우드 인프라의 기본 단위인 클라우드 서버 규격 표준인 클라우드 인프라 서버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 및 provisioning 관점에서 신뢰성에 관련된 클라우드 컴퓨팅 신뢰성 표준이 있고요. 어, 앞에서 설명드렸던 코어 클라우드하고 엣지 클라우드가 존재하는 분산 클라우드 구조에 관련된 분산 클라우드 구조 표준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클라우드 네이티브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어, 플랫폼이 필요하죠. 그래서 cloud native PaaS 관리에 필요한 프레임워크 표준인 cloud native PaaS 관리 프레임워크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하고 가상 머신의 통합 관리 표준이 있고요. 그다음에 컨테이너 및 에, 컨테이너 관리를 위한 기능 구조 표준인 컨테이너 및 컨테이너 관리 구조 표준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반 기술로 조금 더 어, 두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고객 비즈니스 연속성과 탄력성 관리 및 제공을 위한 어, 클라우드 컴퓨팅 고객 비즈니스 연속성과 탄력성 표준이 존재를 하고요. 그다음에 클라우드 서비스 품질 측정을 위한 클라우드 서비스 품질 측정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융합 서비스 표준으로는 어, 다양한 설비 및 센서의 인공지능 기능을 부여, 부여를 한 어, 스마트 공장용 엣지 서비스 요구사항 표준인 스마트 공장을 위한 on-site 엣지 서비스 요구사항 표준이 있고요. 아, 그다음에 클라우드 기반 글로벌 양방향 동영상 서비스를 위한 요구사항 및 관리 표준이 있습니다. 연동 기술로는요, 어, 복수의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연계를 활용하는 멀티 클라우드 기능 구조 표준이 있고요. 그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과 엣지 컴퓨팅의 네트워크 개요 표준인 어, 클라우드와 엣지 네트워크 개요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엣지 영역에서 클라우드의 기능을 원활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엣지 클라우드의 개념 및 기능 요구사항 표준이 있고요. 어, 데이터가 생성되고 소비되는 가까운 위치에서 저지연 처리가 가능한 엣지 컴퓨팅의 기능 요구사항 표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멀티 클라우드 관리의 도전 이슈와 역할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자 및 기능적 관점의 use case를 제공하는 멀티 클라우드 관리 개요 및 use case 표준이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드린, 지금까지 설명드린 중점 표준 항목들은 모두 다 현재 지금 ongoing 하고 있거나 곧 어, 시작하는 그런 표준들이 되겠습니다.
네, 추진 전략입니다. 어, 거의 대부분의 표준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혹은 진행 중인 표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완료를 직전에 앞두는 on-site edge 서비스 요구사항 표준을 제외한 어, 대부분의 에, 표준들을 초기 혹은 이제 진행 중인 쪽 스텝에 배치를 시켰습니다. 국내 역량, 역량을 보시면은요, 인프라 서버라든지 cloud native PaaS, 그다음에 신뢰성 표준이라든지 그다음에 고객 비즈니스 연속성에 관련된 이쪽 표준은 현재 국내 표준 전문가들이 활동하고 있지 않는 표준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어, 국내의 에, 클라우드 표준 전문가분들이 모두 다 참여하고 계신 표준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파트에 해당되는 음, 어, 중점 표준 항목들을 어, 보통 이상으로 이렇게 배치를 했었습니다. 네, 맺은 말입니다. 어, 제이티씨 원 에스씨 삼십팔, 아이티오티 스터디 그룹 십삼을 중심으로 한 클라우드 컴퓨팅 양대 국제기구 분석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씨에스피가 여러 개 존재하는 유사 클라우드 컴퓨팅 개념을 정리를 했고요. intercloud, brokerage, multi cloud, 분산 클라우드, 엣지 클라우드, 엣지 컴퓨팅에 대해서 개념 수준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반 기술, 연동 기술, 융합 서비스 기술로 세분화된 어, 총 열, 총 열다섯 개의 중점 표준 항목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어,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의 이천이십사 년도 추진 전략으로는 대부분의 중점 항목들이 차세대 공략과 선도 경쟁 공략으로 예측됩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는 거의 모든 중점 항목에서 어, 한국이 주도적으로 국제 표준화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